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올랜도 인 버지니아에서 버지니아 울프 역을 맡은 최수진.
비타 정우연입니다.
<laughs> 금방 나오려고 했는데 저희가 너무 울어가지고 얼굴이 엉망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오늘 예쁘게 또 찍어주셔야 하니까 좀 이렇게 단장하고 나오느라 늦었어요. 이 시간이 왔네요. 저희 이 첫 공 무대 인사 이렇게 이렇게 진행할 겁니다. 라는 무대 감독님이 설명해 주실 때 정말 그 시간이 올까요? <laughs> 이랬는데 오네요. <laughs> 소감 어때요? 우연 씨?
우연 씨요?
<laughs> 우연아.
<laughs> 일단 제가 첫 공인사 되게 안 좋아하는데요. <laughs> 또 이렇게 하게 돼가지고 첫 공인사가 너무 참 쑥스러운데요. 올랜도 <clears throat> 작업하면서 진짜 행복했거든요. 너무너무 행복했고 되게 제 안에서 모호하게 들었던 생각들을 이 연습을 하면서 내가 모호하게 잡고자 하는 구름들이 되게 잡힌 것 같은 기분이 많이 들었어요. 이 여정을 거치면서 사실 어떤 의미인지 모르겠지만 계속 갈망하고 있는 것들에 대한 마음을 가졌던 것 같은데 이 작업을 해가면서 아, 내가 느꼈던 갈망이 이런 거였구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되게 좋은 정말 저한테 영향을 준 과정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항상 미래가 언제 올지 생각하잖아요. 근데 결국 언젠가 미래가 온다고 생각하니까 또 마음이 다 너무 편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행복으로 준비한 작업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재밌게 보셨었으면 좋겠고 죄송해요. 말이 너무 많아요. 그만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해요.
그러면 우리 수진이 언니의 수진이야의 소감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그 창작 초연을 준비할 때 설렘과 두려움과 그 미지의 어떤 결과물을 향한 여정이 이번에도 계속 있었는데 정말 이게 입 바른 말이 아니라 이제 스태프분들, 창작진 분들, 그리고 같이 함께한 여기 무대 위에서 열심히 함께 달려와준 연기자분들, 그리고 무엇보다 나의 사랑하는 비타들과 함께하는 버지니아들이 너무너무 믿음직스럽고 좋은 영감들을 계속해서 주셔가지고 진짜 이게 창작 초연이 이렇게 즐거워도 되는 거야? <laughs> 괴로워야 하는 거 아닌가? <laughs> 계속 아, 너무 힘들다. 뭘 어떻게 더 만들 수 있을까라는 것도 물론 했지. 그런 것도 있었지만 훨씬 우연 배우님 <laughs> 말대로 즐겁게 너무 행복하게 작업했어요. 정말 저희 다 그렇게 공감할 것 같아요. 근데 그 작업의 결과물이 여러분께도 고스란히 그런 마음으로 전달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준비를 했고, 또 저희가 하고 싶은 이야기가 너무나 명백해서 이것이 그냥 잘 살아내기만 하면, 무대 위에서 잘 살면 정말 그냥 뜨겁게 전달이 될 것이다라는 믿음이 너무너무 확고하게 있었어서 그냥 빨리 무대 위에 올라가서 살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한 것 같아요. 그렇게 살 수 있게 해주신 우리 스태프진들, 그리고 같이 연기한 우리 사랑하는 우연이, <laughs> 그리고 이렇게 꽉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할 일 있어요. 아시죠? 네, 많이 가셔서 대박, 대박, 대박. <laughs> 그래서 저희 이제 이거 약간 <laughs> 그렇지.
이런 메시지 널리 알려야 하잖아요. 그래서 수진이야.
그래서 저희 매지니아가 될 수 있도록 <laughs> 네, 여러분 많이 일당백 부탁드립니다.
<laughs> 매지니아가 될 수 있도록.
분명히 여기 200명이었는데 약간 글은 400개가 올라오고 이래도 상관없거든요. <laughs> 더 쓰실 거잖아요. 2개 이상 더 쓰실 거잖아요. <laughs> 그래서 많이 많이 이 이야기를 보러 와주셨으면 하는 마음이고요. 그리고 처음 같이 작품에서 만났는데 이런 배우를 왜 이제야 만났나 싶을 정도로 <laughs> 진짜 너무너무 기특하고 기발한 우리 정기현이.
맞아.
<laughs> 아니, 그래서 너무 이제 함께 호흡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다는 말 하고 싶고요. 이제 앞으로 올라갈 첫공 멤버들이 또 얼마나 떨고 있을까. <laughs> 오늘 모니터 한 친구들도 있는데 잘 할 거라고 생각 듭니다. 또 그 첫 공들도 많이 챙겨주시고 자리 없어서 못 본다라고 했으면 좋겠다, 솔직히. <laughs> 여러분 오늘 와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이렇게 마음 같아서는 막 반대도 하고 싶어요. 어떻게 반대하는 하면서 정말 나 지금 나 집에 가기가 싫어.
지금 <laughs> 적응이 생각나요?
<laughs> 앞으로 이제 몇 해 남았으니까 오늘 부족했던 부분을 더 채워서 안 부족했으면 좋겠다. <laughs> 네, 이제 그만하겠습니다. <laughs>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수진이야, 우리 포토타임이 남아있어요.
네. 아, 맞아요. 역시 이렇게 기특한 친구예요. <laughs> 포토타임 계속 하고 계셔가지고 어떻게 할까?
어떻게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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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볼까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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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봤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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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laughs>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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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그럼 여기 밑에 사이드.
쫙.
<laughs> 여기 가운데. 똑같이 준 편이야. <laughs> 감사합니다.
사랑.
<laughs> 많이들 찍으셨으리라 믿고.
네.
아, 힘들었습니다. 네. <laughs> 아, 진짜. 아유, 너무 진심이 나오네.
<laughs>
깊은 단전에서. 네, 오늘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 비타와 버지니아가 무대 위에서 내려갈 이야기를 앞으로 함께 계속해서 해주세요. 마무리 인사하고.
화이팅 콜 한번 하고 들어갈까요?
네.
하나, 둘, 셋.
화이팅 해주세요.
올랜도 인 버지니아!
올랜도 인 버지니아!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